이게 검찰이 재판이 시작되면 증거 목록이라는 걸 재판부에 냅니다.
예.
어, 이제 이러이러한 증거가 있습니다. 뭐 이재명 대표는 증거가 하나도 제시되지 않았다 얘기를 하는데 엄청나게 많은 증거 목록을 냅니다. 그거를.
예.
그러면 이제 거기에 일 번부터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증거 채택 여부를 이제 그 변호인하고 검찰이 그 협의를 하고 뭐 논박을 하면서 결정을 하거든요. 근데 지금 이제 이, 이제 이화영 전 부지사의 증거 부분이 있는 거예요. 근데 지난 한 달 동안 이화영 전 부지사가 진술을 이리저리 바꾸면서 공전이 됐잖아요.
예.
그러니까 지금 이제 최종적이라고 하면서 이화영 전 부지사 진술이 나왔는데, 자, 이것도 다른, 그 다음에 다른 증거 목록을 확정하는 과정에 또 바뀔지 모른다. 음. 재판부가 지금 그걸 의심하는 거죠. 어, 그러니까 그러면 이걸 보류, 보류라는 거는 이제 다른 증거 목록 다 저 논의를 하고 난 뒤에 맨 나중에 판단하겠다.
예.
그때까지 안 바뀌면, 안 바뀌면 이제 그때 증거로 채택하겠죠.
아하.
어, 그런 거기 때문에 이거는 한마디로 얘기하면 재판부조차 이화영 그 피고인의 말을 믿을 수 없다.
예.
지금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.
예.
판단을 하고 있는 거죠. 뭐 이화영 전 부지사한테 절대적으로 불리한 일이고, 다만 이제 이재명 대표로 바로 직결될 수 있는 그 고리 하나는 일단 좀 제동이 걸린 거는 맞습니다. 거기까지는. 그러나 이것도 김성태 전 회장 진술이나 아니면 뭐 국정원 문건이나 이런 데에서 이미 상당 부분 입증이 됐기 때문에 아마 이재명 대표가 저렇게 부인한다고 해서 해결될 문제는 아닐 것으로 보인다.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.